안녕하세요. 우주소년단 임작가입니다. 여러분들 오랜만이에요. 제가 투고를 한다고 말을 던져놓고 나타나지 않았죠. 저 염색했어요. 아무튼 나타나지 않은 이유가 반려를 계속 맞고 있어서 충격이 너무 커서 아직 답변 안 오는 것도 꽤 있지만, 근데 그러던 와중에 생애 처음으로 컨택 메일이 왔어요. 다른 작품으로. 제가 몇 년 전에 쓴 글 연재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신다고 했잖아요. 비축본까지 다 올려가지고 계속 쓰고 싶은데 지금 쓰고 있는 게 일단 좋아서 그 작품도 너무 애정하지만 올려두고만 있고, 진짜 그 작품을 완결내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컨택이 오거나 단행본이든 연재든 제의가 안 들어오면은 딱히 손을 댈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근데 진짜 컨택이 와버렸어. 막 심장이 울려고 하는 거예요. 말로 형용이 안 돼. 그래서 저 단행본 출간하기로 하고 계약했습니다. 지금 쓴 거는 한 권 분량인데 총 완결까지 2권은 더 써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럼 총 3권이죠. 출간되는 거는 내년 봄쯤? <clears throat> 빠르면 봄. 솔직히 내년 가을이라고 적어놨는데 담당자랑 얘기하면서 좀 출간 앞당길 수 있냐고 하니까 작가님이 욕심에 따라 어떻게 써주시느냐에 따라 출간은 훨씬 앞당겨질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무튼 저 그렇게 계약했어요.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요.
현생 살면서 이것저것 하면서 진짜 이날만 미친 듯이 기다렸는데 진짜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. 제 주변 지인들한테 알리니까 친한 친구들, 제가 오래전부터 글을 쓰고 싶어하고 좋아했던 걸 아는 친구가 진심으로 축하를 해주더라고요. 행복했어요. 알아주는 사람도 있고. 오늘 좀 그 계약을 어제 진행해서 오늘 너무 급하게 알려주고 싶어서 영상 찍은 거고, 상세한 거는 며칠 내로 또 영상 찍어서 바로 돌아올게요. 항상 건필하시고 건강하세요. 너무 행복해. 제 영상 딴 것 좀 많이 봐주세요. 재밌는 영상 앞으로 많이 올릴게요.